여러분 안녕하세요. 케이팝 쇼크입니다. 갑자기 방탄소년단 뷔가 전세계 실시간 검색어에 등장해서 해외의 수많은 방탄소년단 팬들을 흥분시키고 있습니다. 11월 6일 국내 일부 언론들은 방탄소년단 뷔의 근황 및 앞으로의 활동 계획 등에 대해서 하이브와 접촉한 내용을 보도하였는데요. 그런데 국내 언론들의 하이브 취재 결과 방탄소년단 뷔가 RM에 이어서 곧바로 솔로 앨범을 발표할 계획이라는 속보가 전해졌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뷔는 RM이 오는 11월 25일 솔로 앨범을 발표한 이후 12월 중으로 솔로 앨범을 발표하기 위해서 현재 앨범 작업에 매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로써 뷔는 제이홉과 진, RM에 이어서 방탄소년단 멤버로는 사상 네 번째로 솔로 앨범을 발표하게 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방탄소년단 뷔가 다음 달에 첫 솔로 앨범을 발표할 예정이라는 긴급 속보를 접한 해외 팬들이 SNS를 통해서 KTH is coming, 김태형이 오고 있다는 글을 올리기 시작하면서 방탄소년단 뷔가 갑자기 전세계 실시간 검색어 순위에 오르고 있는 것이라고 하는데요. 아직까지 방탄소년단 뷔의 솔로 앨범 발표 날짜와 앨범 구성 등 구체적인 사항에 대해서는 자세하게 알려지지는 않았습니다. 마침내 방탄소년단 뷔가 그의 첫 솔로 앨범을 발표할 예정이라는 긴급 소식에 전세계 수많은 방탄소년단 팬들이 글자 그대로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케이팝 쇼크였습니다.